검찰에서 엘리트 중에 엘리트로 뽑혀오던 간부가 검찰국장 인사가 거의 확정된 상태에서 갑작스레 사표를 냈다. 헐. 이번에 서초갑에서 초선으로 국회의원 된 김회선. 그는 누구인가? 서울대 법대를 거쳐 십 기 사법연수원을 수석으로 수료하고 이십오 년간 검사로 일한 김회선 국회의원. 팔십칠 년에 전두환 전 대통령 처남을 구속하고 이천이 년 김대중 전 대통령 성남을 구속한 이 남자. 검사장, 법무부 실장, 국정원 차장, 국회 법사위 수석위원 등 요직을 두루 거쳤다. 정치 경험 없다. 낙하산 공천이라고 비난받기도 하고 누군지 모르겠다 하는 유권자도 많았다. 그러나 두둥 김회선 의원은 육십 퍼센트 가까운 득표율을 얻었다. 선거 당시 박근혜와 찍은 사진을 유해 차량에 띄워놨다고 확정으로 의혹받기도 했다. 좀 안 친해 보이긴 해. 늘 웃는 얼굴에 부드러운 이미지라는데 김회선 국회의원을 만나보자.
네, 그 앞으로 자주 뵐 얼굴입니다. 박종진의 쾌도난마에서 발빠르게 모셨습니다. 네, 김회선 의원, 네, 국회의원 함께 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서초갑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비례대표 아니고 지역구죠.
그렇습니다.
아, 이번에 고생 많이 하셨죠.
네,
네, 비록 뭐 당연히 되는 지역이긴 하지만 그래도 마음고생 많이 했을 거예요, 지역구 의원들은.
네, 네.
예, 예, 경력이 대단합니다.
몸무게가 한 오 킬로그램 빠졌습니다. 네,
국가정보원 제이 차장, 그러니까 국내 담당하셨네요.
네,
국내, 그렇죠. 국내 정보 담당하시고요. 어, 검사장 하시고요. 법무부 기획관리실장, 뭐 김앤장 변호사, 뭐 다 있습니다. 검찰국 핵심 파트에서만 계속 계셨는데 왜 정치하겠다고 이렇게 나오셨습니까?
네. 네. 뭐, 사실 뭐 제가 정치하겠다고 나선 거는 아닙니다. 아, 아닌데, 아, 어떻게 그, 저, 우리 새누리당에서, 아, 뭐 사람이 이렇게 고르시다가, 아, 뭐 한번 좀 요번에 국가 좀 이, 어, 위해서 일 좀 해라.
네. 네.
아, 이런 그 주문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게 바로 전에 김앤장 변호사 하시다가 들어오셨네요.
그렇습니다.
김성우 국정원장 시절에 국정원 제이 차장.
그렇습니다. 예.
네. 원세훈 지금 국정원장은 관계 없으시고.
네.
아, 국정원장 맡기시면서 잘리, 잘리신 거죠?
그렇습니다. 같이, 네, 같이 나왔습니다. 예. <laughs>
<laughs> 네. 자, 이거 사진 논란 얘기해 볼까요? 아까 그 사진 논란?
네, 네,
그, 근데 이게 아까 이제 각도가, 그죠?
네,
각도가 이 사진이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어요.
네, 네.
일반적으로 볼 때.
어떻습니까? 진실은 어디에 있습니까?
아니, 그, 저, 제가 뭐, 그런 논란이 있었는데요.
네.
그, 애초 그 문제를 제기한, 어, 그 기자분한테 제가 불러가지고 그 원본 파일을 공개를 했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 아, 그 기자도 보면서, 아, 아이고, 찍었네요.
네.
하고서는 뭐, 다, 그, 저 그런 기사도 썼고요. 이제 그 논란은 끝났습니다.
네. 그러니까 저 장면이 이제 그 누군가 사진을 찍을 때요.
예. 네.
박근혜 위원장, 이제 박근혜 의원입니다. 지금은 박근혜 의원이 이렇게 있다가 사진적으로 살짝 보려고 할 때 찍은 듯한 느낌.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사실이죠.
네.
검사 출신인데 거짓말 하시면 안 되죠.
아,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아, 지금 그 박근혜 위원, 저기 뭐 전 위원장이고요. 지금 박근혜 의원의 법률 담당 보좌관입니까?
네.
법률 담당 특보입니까?
아닙니다.
그럼 어떻게 된 겁니까?
<laughs> 아, 그 지금 박근혜 전 대표님의 하고 저하고 관계는 아무것도 없는 거고요.
아무것도 없습니까?
네네.
네.
저는 저 새누리당 아, 국회의원이죠.
네.
네, 네.
아, 그럼 뭐 법률 지원 담당 뭐 이렇게 나오는 것 같던데 얘기가.
아, 그거는 이제 당에, 아, 당에 이제 제가 아무래도 이제 법조 생활을 오래 했으니까, 아, 당의 법률 지원 업무, 그 업무를 제가 지금 하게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아, 그러니까 박근혜 캠프 개인하고는 관계가 없다 이런 얘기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아, 근데 뭐 박근혜 캠프의 윤곽이 짜였다 뭐 이런 얘기 나온 거는 잘못된 얘기다.
네네. 네. 네, 저하고는
박근혜 의원하고는 그런 관계가 없으십니까, 원래부터?
뭐 특별한 관계는 없죠. 어, 네, 네.
그런 관계는. 그러니까 뭐 측근이다 뭐 이런 얘기도 아, 해당이 안 되고요.
그렇습니다. 예.
예.
네.
지금 그러면은 법률가시니까요.
네.
그 박지원 비대위원장이 박근혜 의원을 지금 계속 공격, 공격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공격.
네.
예? 공략, 공격, 공격하고 있는데, 음.
네.
지금 그 박태규 그 전 그 뭐 부산저축은행 관계자랑 만났네, 안 만났네, 수차례 만났다, 안 만났다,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그 부분도 좀 관여하고 계십니까?
네. 그렇습니다. 예. 아닙니다. 그, 저는 뭐 사실관계는 모르고요.
네.
어, 다만 이제 저도 아까 말씀하신 대로 어, 선거 과정에 온갖 그 흑색 선전에 시달렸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제가 그 선거를 해보니까, 아, 이제는 이제 우리 그 과거 우리 저 대한민국 선거에서 이제 금권 선거 있지 않습니까?
네.
아, 그런 부분은 많이 개선이 됐더군요.
네.
어, 근데 이제 남은 게, 어, 그야말로 이 흑색 선전입니다. 아, 그리고 특히 이제 최근에는 이제 에스엔에스가 발달을 해서, 어, 그런 그 악의적인 그런 선전이 급속도로 퍼져나가기 때문에 그 폐해가 과거보다 훨씬 세졌다.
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네.
그래서, 어, 특히 금년 말에 있을 그, 저 대선, 어, 이거는 정말 대한민국의 미래를 서-, 어, 결정하는 선거입니다. 어, 정말 우리 국민들이, 어, 정확한 그 정보를 가지고, 어, 후보를 결정을 해야 됩니다.
음.
아, 그래서, 어, 제 생각에는 제가 이제 새누리당 소속 그 법조인 출신 국회의원으로서 어, 이 흑색 선전, 어, 이거는 아니다 하는 그런 그 운동도 좀 펼치고, 또 혹시 우리 입법에 좀, 어, 부족한 점이 있으면 그것도 보완을 해서라도 반드시 이번 기회에 그런 흑색 선전은 아, 통하지 않는다 하는 걸 꼭 만들어주는 그런 풍토를 만들고 싶습니다.
네.
네.
흑색선전 정말 그 당하는 입장에서는 너무나 억울하죠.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국정원에 계실 때요, 정보 수집할 때요, 이것이 흑색선전인지 아닌지 모르고 막 또 그때 생각도 하실 것 같아요.
네. 네.
국정원 차장하실 때, 야, 내가 이거 제대로 이 사람들에 대해 정보를 수집했는가.
네. 네.
음. 이것도 고민해 볼 문제 아닙니까?
근데 이제 그, 그 부분은 조금 제가 좀 이제 설명을 드려야 되겠는데요. 어, 국정원에서의 그 정보 수집은 지금 말씀하신 그런 차원의 정보 수집을 하는 건 아닙니다.
네.
아, 그러니까 국정원에서는 다 지금 이게 남북관계가 대치되고 있고, 어, 그렇기 때문에 간첩이라든지 우리 국가 전복 세력이 어, 우리 사회에 들어와 있지는 않느냐, 아, 그런 관점에서 정보를 수집하는 거기 때문에 지금 말씀하신 그런 차원의 정보하고는 좀 관계가 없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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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대북 담당은 삼 차장이 있고요.
그런, 그런,
이 차장은 국내,
아, 아닙니다. 어, 그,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 국내 그 각 분야에 이제 언론이라든지 정치계라든지 뭐, 저, 여러 분야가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종교 분야라든지.
네.
어, 그런데 이제 국내 파트에서 정보 수집을 합니다.
네.
근데 그 정보 수집이라는 것이 그 관점이 지금 말씀하신 어느 개인의 신상털기라든지, 어, 그런 쪽의 정보를 수집하는 것이 아니고, 어, 그런 부분, 어, 그런, 그, 그, 지금 아까 말씀하신 그 삼 차장은 이제 대북 그 뭐 공작이라든지 이런 거고요.
네. 네.
어, 우리 저 이 차장 산하에 그 대북 수사국이 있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 이제 그런, 어, 그 저, 뭐, 뭐라고 합니까? 국가 전복 세력, 어, 그거에 대한 정보, 차원에서 정보를 수집한다.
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개개인의 사생활 이런 거, 저 조사하고 이러는 건 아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예.
그렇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여러 가지 좋은 해명을 해주셨네요.
네, 감사합니다.
아, 국정원 고생하시는 분들인데 이분들 한 일에 대해서.
그렇습니다. 네, 네. 근데 이제 과거에, 아, 소위 그 군사정권 시절이랄까, 권위주의 정권 시절이랄까, 그럴 때, 어, 소위 말하는 이제 중앙정보부, 어, 그런 데서, 어, 국내 파트에서 좀 그 다른 목적의, 어, 정보 수집 활동이 있었고, 또 뭐 지난 그 노무현 정부 때도 또 드러났습니다만은, 어, 도청이라든지, 아, 그런 거를 통해서, 어, 과거에 이제 좀 그런 부분이 있었지 않습니까?
네. 네.
이제 그런 부분이 이제 많이, 어, 완전히 개선이 됐다.
네.
제가 가서 눈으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
네.
그러면은 지금 뭐 진보당이나 민주당 내 종북 세력이나 이런 게 좀 논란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임수경 의원의 변절자, 뭐 하태경 의원 변절자 이야기도 있어서 지금 계속 뉴스에서 탑으로 때리고 있는데요.
네. 네.
이 부분 보면서 또 느끼는 감회가 좀 다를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좀 뭐 어떻게 말하면은 오히려 터질 게 터졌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다 알고 계셨습니까?
아니, 뭐 그런 차원의 말씀이 아니고요.
네.
그러니까 우리 사회에, 어, 정말 이 정도로, 어, 우리 사회에 그 많은 그런 이제 종북, 어, 그런 사상이 번져 있고 퍼져 있구나 하는 것을 이번 국민들이 많이, 어, 알게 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이제 경계심을 갖게 되지 않습니까? 이제 그런 긍정적인, 어, 효과도 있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얼마 전에 제가 그, 저, 뭡니까, 이 일간지에 어느 칼럼니스트가 쓴 아주 좋은 칼럼을 봤습니다.
네. 네.
어, 제목은 이제 애국의 출발점이라는 그 칼럼이었는데요.
네.
어, 지금 많은 분들이 지금 모르고 계시는데 독일에서요.
네.
어, 독일에서는 그 히틀러의 그 전체주의를 겪었지 않습니까? 어, 큰 세계대전도 벌어지고 지금 독일에서는 그 나치 문양 자체가 위법이랍니다. 그리고, 어, 히틀러의 나의 투쟁이라는 책을 출간하는 것도 위법입니다. 그렇다 해서, 어, 우리가 지금 저 독일을 비민주국가다, 비법치국가다 이렇게 얘기 안 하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김일성 주체사상이나 히틀러의 나치 저 전체주의나 어, 비교해 볼 때 그 폐해가 뭐 꼭 어느 것이 덜하다고 얘기할 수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는 그 주체사상을 비판만 해도 색깔론이다, 또는 뭐 냉전적 사고다, 이런 식으로 그동안, 어, 솔직히 말하면 좀 물타기를 해왔던 게 사실이거든요.
네.
어, 그래서 그런 부분, 요번에 차제에 그러니까 모든 저 이 진보든 좌, 어, 보수든 그런 뭐 국가 발전을 위한 논의 좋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헌법 질서의 테두리 안에서 자유민주 기본 질서라는 우리 헌법 가치 내에서 이루어져야 한다 하는 그런 그 공감대가 형성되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 하는 게 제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이미 벌써 계기가 됐죠.
그렇습니다. 예.
네.
네.
국민들은 지금 무언가 마음속으로 다 느끼는 게 있을 텐데요.
네.
종북 논란과 관련해서 뭐, 어, 뭐 국정원이 원래 음지에서 양지를 지향하니까, 예, 그, 안 나타나더라도 청와대나 이런 정부의 그래도 핵심 지역에 있는 사람들이 그래도 이 종북 논란에 대해서 뭔가, 어, 정부 입장을 좀 확실히 좀 얘기해 줬으면 하는 바람인데요.
그렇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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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느,
네. 뭐 그런 그, 저, 앞으로 저 국정감사라든지 또는 대정부 질문이라든지 이런 과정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아마 정부 입장이라든지 그런 게 나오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정부가 좀 너무 조용히 있죠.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예.
네. 그, 전두환 전 대통령 처남 구속시켰죠.
네, 그렇습니다.
네. 천구백팔십칠 년도에.
네, 제가 평검사 시절입니다.
네.
네. 네, 까마득한 얘기입니다.
<laughs> 아, 그때 압력 꽤 들어왔을 텐데 어떻게 그거를 넘기셨습니까?
예, 예. 아, 뭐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아, 그렇지는 않고요. 그때 이제, 어,
그때 전두환 전 대통령 시절이죠. 팔십칠 년도면.
아닙니다, 아닙니다. 노태우, 노태우 대통령.
아, 노태우 대통령이,
이제 소위 말하는 이제 오공청산. 아,
노태우 대통령은 팔십팔 년도에 됐는데요.
그렇습니다.
그죠?
그때 구속이 됐습니다.
아, 그때 구속됐습니까?
네.
아, 그러니까 팔십, 아, 오공일에서,
오공비리, 네, 오공비리 수사본부가 발족이 됐고요.
네.
제가 그 일원으로 들어가서, 어, 제가 이, 어, 그 당시 전 대통령의 처남을, 어, 일원으로 구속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노태우 대통령 시절에 전두환 대통령의 처남을 구속시켰고, 그럼 이천이 년도에 김대중 대통령 삼남 홍벌씨 구속시켰을 때는 현직 대통령이 김대중 대통령일 때 아닙니까?
네. 그렇습니다. 구속을 했습니다. 네. 음, 그렇습니다. 네네, 그렇습니다.
그때는 힘들었겠습니다, 솔직히.
음, 그때 이제 대검에서는 그, 저, 김홍업 씨인가요? 어, 거기를 구속하고, 제가 서울지검 이제 삼 차장이었는데, 그때 저희가 김홍걸 씨를 구속을 했습니다.
네.
이제 같이 수사가 벌어졌는데, 어, 저희는 솔직히 뭐 이제 와서 말씀드립니다만은 초기에 압수수색 과정에 결정적인 증거를 잡았습니다.
네. 네.
그래서 수사가 아주 매끄럽고, 어, 순조롭게 진행됐기 때문에 큰 그게 부담이 없었는데 대검 수사는 그 당시 굉장히 조금 힘들었습니다.
네.
아, 그거에 비해서는 상대적으로, 어, 뭐 저희들은 쉽게, 아, 뭐 결정적인 증거가 있으니까 뭐 어떻게, 어, 뭐 압력이고 뭐고 얘기할 그런 그 계제가 못 됐습니다.
네. 근데 검사 생활 오래 하셨지만 검사가 오, 아주 중요한 결정적 증거를 갖고 있다 하더라도요.
네. 네.
그래도 이거를 처리 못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네, 뭐 그런 경우, 네네.
우리가 영화라든가 보면.
아니, 뭐, 저, 제 경우에는 뭐 그런 경우는 없었는데, 이제 주변에 이제 그런, 어, 그런 문제 가지고 진짜 고민하는, 어, 그런 그 사례들도 제가 많이 듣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검사들이 술을 많이 먹죠. 속상해서.
뭐 꼭 그런 건 아니겠습니다만, <laughs> 하여튼 그런, 예, 예.
네. <laughs> 그런 일이 있어요.
그런 검찰 문화가 좀 있긴 합니다. 네.
네. 그거 없어져야죠, 근데.
그렇습니다. 예. 네.
그리고, 어, 검찰이 어떻게 보면은 이런 때 있잖아요. 네. 검찰 생활을 했지만, 제, 내가 죄 있다 생각해서 구속했는데요. 무죄가 나올 때 있잖아요.
네.
미안하잖아요, 이 사람한테.
그렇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아, 그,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금 그 말씀 하셨는데요.
그럼 사과 전화도 좀 합니까? 아니면,
그러니까 실체적 진실과 사법적 진실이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
아, 네.
아, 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제가, 아, 초임 때 제 일 호로 구속시킨 분이, 어, 이제 뺑소니 사고였는데요. 그건 제가 직접 구속을 했습니다.
네. 네.
아, 그랬는데, 아, 그분이 일 심서부터 무죄가 나가지고서, 어, 대법원까지 확정된 분이 있는데요.
네.
어, 저는 그 뭐, 아까 이제 그 개인한테 미안하냐 이렇게 생각했는데, 만약에 제가 무슨, 어, 사심을 가지고 일을 한 것이 아니고, 어, 저는 법과, 어, 증거 법칙에 따라서 수사를 한 것이고요.
네. 네.
어, 그것이 이제 사법부에서는 좀 다른 의견으로, 어, 이제 무죄를 한 것이기 때문에, 어, 그걸 가지고 개인한테 미안하다 이렇게 생각할 일은 아니다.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자, 검찰, 뭐, 개혁할 건 없습니까? 검찰 개혁.
음, 뭐, 있죠.
아, 어떤 거 있습니까?
네. 그러니까 제가 이, 저, 이십오 년 검사 생활을 했습니다.
네.
이십오 년 검사, 검사들이 제일 듣기 싫어하는 말이 정권의 시녀, 뭐, 주구, 이런 표현을 또, 네, 그렇습니다.
네. 권력의 신역, 그러죠.
이제 그런데, 어, 제가 이렇게 보니까, 어, 제가 이제 법무부 근무를 주로 많이 했는데요. 와이에스 때부터, 와이에스 정권 시절부터 이제 검찰개혁 얘기가 나오더니 디제이 정부, 또 노-, 참여정부, 엠비정부 이르기까지 계속적으로 지금, 어, 검찰개혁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민주통합당이, 어, 이제 십구 대 국회, 어, 최우선 과제로, 어, 재벌개혁과 함께 검찰개혁을 걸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아마 이, 이 부분이 굉장히 핫 이슈 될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아, 저는 사실 검찰에 있을 때는, 어, 검사 논리를 대변하는 그런 그 사람이었습니다. 아, 그런데 이제 나와서 이제 제가 이제 정치인이 됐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이제는 그 고리를 끊을 때가 됐다. 어, 그러니까 아, 그야말로 다시는, 다시는 이제 정부가 바뀌든 어떻든 검찰 개혁 얘기가 안 나오는 그런 근본적인 그 개혁이 이루어져야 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일단 검경 수사권 조정 문제에 있어서 아무래도 검찰 편이시겠네요.
음, 아, 그, 저는 그러고 싶은 생각은 없습니다.
그런 건 아닙니까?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어, 그런 만약에 논리로 가게 되면 어, 제 얘기가 설득력이 없을 것이다.
네.
이제는 어, 그야말로 국민의 눈높이에 맞는 어, 그런 확실한 그런 검찰 개혁이 돼야 된다. 그리고 어, 무슨 검찰과 경찰의 무슨 업무 영역 다툼 그런 차원에서 이 문제를 풀면 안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국민의 눈높이에서 그야말로 대한민국의 검찰이 어떤 어, 위상을 잡아야 되느냐, 또 경찰이 어떤 위상을 잡아야 하느냐, 그런 각도에서 이 문제가 논의돼야 된다.
구체적으로 검찰 출신으로 검찰에 가장 구체적으로 어떤 걸 좀 개혁하고 싶습니까?
네.
이번에 국회에 들어가셔서.
네. 그 핵심은 어, 인사입니다.
인사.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검사들이 가장 예민하게 생각하는 것이 인사입니다.
네.
어, 사실 그렇지 않습니까?
네.
어제 박봉의 이제 월급을 가지고서 어, 밤새 일하고 하는 그, 그분들의 그 검사들의 가장 큰 관심사는 자기네들이 거-, 일한 만큼 보상받기를 원합니다.
인사죠. 네.
그런데 참 미안한 얘기입니다만은 정권 바뀔 때마다 그리고 와이에스 그 지역적인, 예를 들어서 이제 대통령이 바뀌면은 많은 사람들이 벌써 아, 이번 정부에서는 어느 검사 어느 검사가 조금 잘 나가겠구나 이런 생각들을 합니다.
줄서기가 생기죠. 네. 네. 네.
말이 안 되는 얘기거든요.
네.
그렇지 않습니까?
지역 출신 가지고 그렇게 되면 안 되죠.
뭐 지역이라든지 학연이라든지 뭐 이런 거 가지고서 저 인사가 이루어져서야 되겠습니까?
네.
그래서, 어, 그리고 그러니까 결국은, 어, 제가 생각할 때는, 아, 지금 보면은 지금 검, 어, 우리 저 검사들의 인사권은 대통령한테 있습니다.
네.
그리고 뭐 고위공무원의 인사권은 당연히 다 대통령한테 있죠.
네.
하지만 그 평가라든지 그런 거는 사실 잘 모르거든요.
네.
그, 그 검사가 어떤 사람이고 어떤 일을 했고 하는 거는 검찰 조직만큼 모른다는 얘기죠. 그러면은, 어, 형식적인 그런 인사권은 대통령이 갖더라도, 어, 실질적으로 평가하고 하는 것은 반드시 검찰 내부에 맡겨야 된다. 아, 저는 그것이 확실하게 보장이 돼야 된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아까 일한 만큼 저 보상을 받아야 된다고 말씀을 올렸는데, 그러니까 판사는 판결문으로 얘기를 하고 검사는 공소장으로 얘기한다고, 어, 말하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기껏 수사하고 나서 나중에 보면 그것이 사회적 파장을 엄청 일으켰는데 결국은 무죄로 나는 그런 사건도 많습니다.
네.
이제 그런 경우는 응벌의 책임을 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 열심히 일한 검사, 묵묵히 일한 검사 반드시 인사에 반영이 돼야 되고요. 그러니까 일 따로 인사 따로 이렇게 가면은 우리 검찰은, 어, 희망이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러니까 무죄 열심히 구속시키고 했는데 사회 파장 컸는데 무죄 받은 사람한테 책임을 물어야 되죠.
네. 당연하죠. 예, 예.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죠.
네. 근데 그런 것이, 어, 인사 원칙이 확행이 돼야 된다.
네. 그러니까 억울한 사람은 없어야죠.
그래야 검찰이 그렇습니다. 예, 예.
옛날처럼 막 엇박지르고 뭐 협박하고 이래서 저기 뭐 유도 질문하고 뭐 이렇게 해서 하면 안 되죠.
그렇습니다. 예, 예.
네. 알겠습니다.
예.
그럼 검찰개혁 말고 내가 이번에 국회에 가서 또 뭘 꼭 좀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 하십니까?
네. 지금 뭐 구상하고 있는 게 너무 많습니다. 아, 네.
아, 그래도 요것만은 내가 여기 방송에서 하고 싶은.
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선 금년에는 어, 연말까지 그 흑색선전, 어, 이거를 어, 완전히 봉쇄하는 그런 풍토를 만들겠다는 게 제 최우선 과제고요.
네. 흑색선전 없는 세상.
그렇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는 지금 또 최근에도 이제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만은 정권 말기 되면 반드시 또 권력형 비리가 터져 나옵니다.
네.
그래서 이 악순환을 끊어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근본적으로 이런 반부패, 아직도 우리가 끊지 못하고 있는 이 권력형 비리 구조, 어, 이거를 개혁할 수 있는, 어, 그런 답안을, 어, 제가 한번 만들어 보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권력형 비리, 대통령 권력형 비리를 어떻게 국회의원이 어떻게 어떻게.
네. 아, 예를 들어서 이제 그런 부분이 있는 거거든요. 뭐냐면, 어, 예를 들어서 지금 저는 법조인으로서 이제 쭉 이렇게 지금 살아오면서, 어, 예를 들어서 대통령의 사면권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네.
이제 그런 부분이, 어, 지나치게 남용이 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그래서, 어, 예를 들어서 뇌물로, 어, 구속됐던 사람들이 사면이 돼서 다시 큰 소리 치는 세상, 이런 거는 우리 국민들이, 우리 국민들의 법감정에 맞지 않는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네. 사면권을 좀 축소시켜야 돼요.
예를 들어서 이제 그것이 이제 그러니까 그런 사회로 만들어야 되는 거죠. 아까 말씀하신 대로 국회의원이 무슨 수사를 하고 이렇게 해서 권력형 비리를 없애겠다는 것이 아니고요.
네.
한 번 예를 들어서 그런 부패, 그런 사, 어, 그런 구조에 걸리면은, 어, 다시는, 어, 우리 큰 소리 못 치는 세상, 그런 세상을 만들어줘야 앞으로 그런 것이 없어지지 않겠냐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사면권은 주더라도 이 복권 같은 거에 대해서는 신중할 필요가 있다 이런 얘기죠.
그렇습니다. 이제 그러니까 좀 신중하게 해야 되고 또 각계각층의 의견도 어, 좀 수-, 저, 제대로 수렴할 수 있는, 형식적으로 수렴하는 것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수렴할 수 있는 그런 제도적 장치도 마련이 돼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이제 법을 이제 어떻게 보면 집행입니까? 검찰은 법을 판단하다가요.
네.
이제 법을 이제 만드는 제조회사로 왔어요.
네.
법 제조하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문제됐던 것들을 이제 하나하나 하는데, 예, 지금 이런 것들 이제 추진하려면은 어떻습니까?
네. 음.
되게 이제 바쁘시겠습니다, 이제 앞으로.
네. 근데 뭐, 저희 아주 그 유능한 보좌관들도 있고요.
네.
또 제가 국회, 어, 저, 법사위의 수석전문위원 생활을 삼 년을 했습니다.
아, 이미 그게 큰 도움이 됐겠군요.
네. 네, 네.
수석 전문위원.
그래서, 예, 그것도 아마 저희 공천받은 과정에 아마 특이한 경력이니까 이제 그런 것도 조금 고려가 됐을 겁니다.
네. 수석 전문위원 하면은 이거 법 만들고 이럴 때 엄청나게 도움이 되잖아요.
음, 그렇습니다.
네.
네.
그러면 우리 지금 그 대권 이야기도 많이 있지 않습니까?
네.
아까 박근혜 당 측근이 아니다 얘기했는데 어떤 사람이 이 새누리당의 대권 주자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뭐, 그거는 아마 뭐, 저 개인적으로는, 어, 새누리당의 지금 많은 의원님들도 그렇게 생각을 할 텐데요. 어, 지금 우리 박근혜 전 대표께서, 어, 오래전서부터, 어, 저 우리 국민들로부터 아주 지속적인 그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네.
이거는 무슨 단순한 무슨 인기가 아니고요. 어, 그거는, 어, 그분의 그 진정성이라든지 그 이런 부분, 또 신뢰할 수 있는 부분, 어, 그런 부분이 국민들로부터 많은 점수를 받고 있지 않냐 하는 생각이 들고요. 저 개인적으로는, 어, 지금 이 어려운 시기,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이천십이 년의 대한민국의 미래, 아, 이런 부분은, 어, 우리한테 필요한 그 지도자로서의 덕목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안정적으로 국정 운영을 하실 수 있는 분, 또 위기관리를 잘 하실 수 있는 분, 이제 이런 부분에서 보면, 어, 지금 현재로서는 우리 박근혜 위원장님이, 어, 가장, 어, 저, 맞지 않느냐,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측근은 아닌데 저기네, 친박이네.
아니, 뭐, 그런지 신새누리라고 얘기해 주십시오.
아, 친새누리?
<laughs> 네, 얘기해 주십시오.
알겠습니다.
예.
요즘에 뭐 친박 이런 단어 쓰지 말자고 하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새누리당 의원들.
예, 예, 네, 네,
예, 알겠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방송에서 말씀하신 중요한 얘기 몇 개 하셨죠. 검찰개혁 문제라든가, 그, 아까 그 좋은 말씀했는데 제가 아까 적었는데 또 어디로 갔습니다.
네,
예. 이 흑색선전 이거 없애는 거, 그 다음에 권력형 비리 없애는, 그리고 사면권 같은 거 너무 확대하지 말자.
네. 그렇습니다. 예, 네, 예.
이런.
아, 그리고 또 하나 좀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기회를 주신다면은, 어, 이제, 예, 이게 뭐냐면, 어, 법사위에는 이제 모든 법이 옵니다.
네. 시간이 없는데 간단히. 네.
근데 제가 이제 법조인으로서 쭉 살다 보니까 우리나라 국민들이 네. 법에 대해서 피해의식이 있어요.
네.
아, 그게 뭐냐면 우리 법은, 어, 돈 없고 힘없는 사람들은 다 손해본다, 이런 인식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앞으로 입법 과정에서, 어, 그런 인식이 없어지도록, 또 이 힘있고 강한 사람들은 좀 배려를 하고, 네. 또 소외되고 하신 분들은 좀 이렇게 보호를 받는, 어, 그런 차원의 그 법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유전무죄 이거 좀 바꿔보겠다 이거죠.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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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만 듣겠습니다. 네. 앞으로 훌륭한 국회의원 되셔야 됩니다. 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부자로 죽는 것만큼 수치스러운 일은 없다. 네. 철강왕 카네기의 말입니다. 나눔은요, 나눔, 나누는 것. 나눔은 온 세상을 평화로 인도합니다. 여기서 물러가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